안녕하세요, 민카입니다. 지금 오늘 갈 산은 장산인데 지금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아마도 야간 산행이 될 것 같아요. 일단 야간 산행은 처음인데 일단 준비는 대충 해왔거든요. 일단 살짝 기대도 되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조금 무섭긴 하네요. 네, 그럼 이제 도착해서 또 영상 보여드릴게요. 지금 시간 6시 2분, 이제 드디어 등산로에 도착했는데요. 야간 산행이네요. 오늘은 해가 분홍빛이네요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와, 장산의 야경. 나 너무 힘들다. 해가 너무 져서 빨리 올라가야 되겠는데, 와, 힘들어서 못 올라가겠다. 일단 더 올라가서 또 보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민카입니다. 무사히 마치고 해 뜨는 것도 다 찍고 이제 정상으로 갔다가 다시 재송동 쪽으로 내려갈 거거든요. 일단 한번 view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송정 방향이에요. 벌써 산을 하고 계시네요. 이 길이 어제 내려온 길인데 무덤도 있었네요. 어제는 못 봤는데 어제 밤에는 되게 무서웠는데 또 낮 때니까 또 괜찮네요. 어제 어떻게 내려왔는지 기억도 안 나고 길도 대충 왔는데 그래도 무사히 1박을 마쳐서 다행이고 지금 이제 산길로 가고 있습니다. 장산 꼭대기 찍고 이제 하산하는 길인데 아, 땀이 너무 많이 나고 아무튼 뭐 힘들어서 말은 잘 안 나오는데 아침부터 등산하는 사람들 되게 많네요. 이제 재송동 쪽으로 내려가려고 지금 왔던 길 다시, 어제 저녁에 왔던 길 다시 돌아가고 있는데요. 어제 저녁에 왔던 길이랑 또 달라 보이네요. 낮이라서 그런지. 제 친구들이 재송동 살아가지고 아마도 지금 가면은 애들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침에 애들 얼굴 한번 보고 저는 이제 집 가서 씻고 이제 또 시험 공부해야 될 것 같네요. 사진 한번 찍을게요. 장군암으로 옛날에 기우제 지냈대요. 아직도 밑에는 추운데 여기는 매미가 오네요. 근데 뭐지? 제가 지팡이 막 하는 거 보고 뭐 우리나라는 지팡이를 솔직히 들고 갈 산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또 백패킹에서 또 이 가방이 무거우니까 이게 두 다리만 하기엔 조금 힘드네요. 지팡이 있는 것도 솔직히 말해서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그냥 일반 산행이랑 또 백패킹이랑 또 다른 느낌이 있어서 일단 백패킹이 가방이 무거우니까 지팡이 하나쯤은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제 허벅지는 터질 것 같아요. 제가 안 그래도 몸무게 많이 나가는데 내리막길을 잘 못 가는데 가방까지 메고 가려니까 빡세네요. 이제 이곳이 장산 이제 재송동 방향으로 올라왔을 때 이쪽으로 가면 정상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신불산가 하여튼 그쪽인데 보다시피 성불산이에요. 보다시피 태풍이 와서 이게 빠져가지고 내가 어제 저녁에 이것 때문에 길을 못 찾아가지고 저까지 갔다가 돌아서 다시 느낌상 이쪽인 것 같아서 이쪽 올라갔어요. 이제 그리고 이제는 평지라서 다시 이제 영상을 켜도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밤에 비해 낮이 산이 더 좋네요. 볼 것도 있고. 진짜 어제는 그냥 라이트 켜니까 딱 이것만 보고 갔거든요.
저도 야간 산행 처음 해가지고 좀 무서웠었는데 지금은 이제 또 아는 길이고 어릴 때 갔던 길이라 가지고 이제 다시 자신감이 생겼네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저기서 나와서 이제 오른쪽 편으로 쭉 걸어가다 보면은 파란색 물탱크 보이거든요. 거기서 왼쪽으로 꺾으면은 이제 재송동 방향 가는 길이에요. 이제 이렇게 가는 길이 여기고. 어제 소름 돋았던 게 <laughs> 제가 약간 양서류, 개구리 막 이런 거 싫어하거든요. 팔짝팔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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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는 거. 어제 갑자기 가다가 이제 후레쉬 켜고 가니까 나무가지 이런 장가지 같은 그림자 같은 거 갑자기 이제 훅 뛰면 순간 그때 확 놀랬는데 갑자기 <laughs> 개구리 있는 거. 개구리. 물도 없는데 이 산에 확 놀래가지고, 개구리 때문에 한번 소름이 쫙 돋고 나서는 이제 그 뒤로는 길 못 찾아가지고 조금 빡세다가 지금은 또 괜찮아졌네요. 저 나무 사이로 보이는 부산시 보이나요? 운동기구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민카입니다. 장산의 운동기구들 존나 무거워. 원래는 운동을 하지만 오늘은 가방이 무거워서 백팩 가방 풀기 귀찮아서 <laughs> 운동은 안 하고 약수터에서 물이나 먹고 가야겠네요. 아, 다리야. 어제 라면을 많이 먹어가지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 그럴 것 같아가지고 라면식 국물 다 먹었더니 얼굴이 부어가지고. 여기가 물 먹는 데고요. 여기가 손 씻는 데. 보니까 어른들은 여기 페트병에 물도 받아가네요.
<laughs> 이물 먹으면 안 된대요. 제가 항공학과인데 총 대장균수 <laughs> 이런 거 100ml당 나오면 안 되거든요. 사진 찍어야겠다. 물은 정수기물 먹는 걸로. <laughs> 존나 약수터라서 시원하게 먹었더만 물속에 대장균 있다네요. <laughs> 일단 내리막길이 돌길이어가지고 가방 들고 무거워서 일단은 영상 끄고 내려가서 또 찍을게요. 재송동 도착. 잣대집 가고 있어요. 잣대 깨우러. 새끼 공부해야 되는데 아직도 자고 있어가지고. 나오네. 아, 귀여운 잣대가 나온다네요. 말을 해야 되는데 이게 되게 사람이 있으니까 쪽팔리네. <laughs> 사람 없는 데서 말할게요. 1박 2일 장산 백패킹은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, 이제 잣대기 보고 저는 이제 끝나고 이제 나중에 또 오늘 아니면 해동, 오늘 뭐 부산항 거기 캠핑할 수 있는데 또 그럼 또 그거 영상으로 보내드릴게요. 그럼 수고하셨습니다.